아우, 되게 껌껌하다. 이거 좀 위에 올릴까? 추우면 내리고. 여기를 오케이. 이 정도? 설치하는데 정확히 한 시간 삼십 분이 걸렸다. 인제인, 너 좀 나와가지고 좀 캠핑장의 낭만을 좀 즐겨라. 어? 아우. 너 친구 사귀었어?
어?
친구 사귀었냐고.
어.
그래? 웃기네. 촬영 중이야? 어. 깔끔하네. 여자 샤워실. 열한 시부터는 펜싱하는구나. 개수대. 오, 개수대. 깔끔하네. 아, 우리 여기 회 여기 갖다 놔야겠다. 지금 여기서 따줄까, 이렇게?
조금씩 접시 하나씩 해서 두 개씩 해지. 너도 라면 먹을 거야?
뭔 소리야?
너 라면 맵잖아.
아니, 짜파게티 끓여.
내일 아침에 먹어도 되잖아. 짜파게티에 그럼 소고기야? 너도?
끓이고 있으니까 빨리 이리 와봐라. 잡채 먼저 먹어봐.
국물, 국물.
유인아, 재아야, 뭐해?
국물 너무 맛있어, 자기.
짜파게티 내일 안 먹어 그러면?
응.
짜파게티 하나밖에 없어?
두 개 있는데?
그럼 나, 나는 내일 먹을래. 응?
어?
안 먹어.
나는 내일.
내일 보면서. 하늘이 젖는다. 원래 이런 노래인데. 맵지다.
살짝.
와. 칼칼.
왜 라면을 좋아하냐? 엄마는 어렸을 때 라면을 거의 먹지를 않았는데.
왜?
할머니가 못 먹겠어. 안 끓여줬어.
엄마 몰래 먹었어?
안 먹었는데?
안 먹었어? 아예?
거의 먹을 일이 별로 없었어, 나.
먹는 날은 왜 먹었어?
먹을 일이 별로 없었다고 안 끓여줬어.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날은 왜 뭐, 뭐 먹을 수 있냐?
아, 진짜 어쩌다 일 년에 한 번 먹었나?
그때 먹으면 너무 맛있지 않았어?
음, 맛있지.
그럼 보통 한이 맺혀서 더 먹는데. 어.
아, 커서는 많이 먹었지. 스무 살 이후로는.
다 됐다, 야, 이것도. 소고기는 금방 익거든. 다 익히면 맛이 없으니까. 맛있네. 갈비살. 제이나 국물이 너무 맛있어? <laughs> 그 표정 봐. 진짜 감동적인 표정이다.
맛있어? 응, 많이 먹어.
와인 갖고 와야겠다. 고기랑.
이거 클라우드 베이.
먹긴 먹었지, 그때. 제대로 안 먹. 그냥 안 차갑게 해서 먹었잖아.
언제?
그 맛이 잘 못 느꼈잖아, 그때.
먹었나?
내가 현대에서 샀잖아.
기억이 안 나. 이번에 제대로 먹어.
근데 큰, 큰 차이를 못 느꼈던 거지.
아.
무슨 맛이야?
음, 오, 맛있어.
음. 음.
달달해?
아니? 음,
소고기, 소고기.
상큼해?
상큼한데 쓴데 상큼.
이거를 이렇게, 이거 약간 올려. 그래서. 와, 오, 뭐. 김치에 이제 볶을 건데. 그것도 맛있을걸?
왜? 너무 맛있어?
아.
음, 잘 먹네, 소고기도. 재아가 많이 못 먹었구만.
갈비살. 넌 쇠고기 싫어한다더니 잘만 먹는다?
배불러.
야, 그럼 쌈장인데. 빨리 이제 짜파게티 먹어. 밥이, 밥, 밥이
야, 삼겹살부터 구울까?
맛있다 이러면서 어 다른 친구들 와가지고 음 맛있다 이러면서 어 그.
삼겹살. 응.
뜨거울 것 같아.
음. 이렇게 이렇게 짧게 딱 두는 거야.
나도 할래.
어.
나도 장갑 한 개만.
두 손으로 해, 이제. 이렇게.
이야. 이야.
야, 너 이거, 이거 장갑도 껴. 이, 이것도 껴.
에, 왜?
이쪽에도 껴.
아빠, 아빠는 안 해?
아빠는 다른 장갑 끼게. 그렇지. 그렇게 예쁘게 잘 나. 어.
아.
어, 그만 넣어, 그만.
그래서 놀아야지.
그러니까, 이게 노는 거지.
아니, 다 같이 놀아야지. 다 같이 놀아야지. 엄마 일로 와봐. 엄마 누나, 엄마 누나 불러서 일로 와봐. 엄마, 누나 불러서 일로, 일로 와봐. 누나 불러서.
너도 나와, 빨리.
누나, 누나 그거 이쑤시개 거기 있잖아. 옆에. 엄마.
꽃이지, 그 이쑤시개가 아니라. 와, 근데 이게.
그래, 되니?
너무 바짝하면 타. 재인아. 오, 잘 했어. 재하도 잘하고. 아! 나무에 대지 말고.
너 여기다 대지, 대지 말고 이렇게 불, 아 거기 대지 말고 재하야. 이렇게 들어.
어, 잘. 불에 직접적으로 대면 타거든? 나도 구워봐야지. 우리 눈치 게임 하자. 과자 이름 대기. 마지막에 눈치 게임 어떻게 하는 줄 알지? 자, 알아? 어떻게 하는 건데? 자, 이, 아니.
똑같, 어, 동시에 말하면.
지는 거.
응.
그러니까 눈치를 잘 보고 뭘로 할까? 과자 이름 대기. 어?
응.
과자 이름 대기. 시작.
새우깡.
맛동산.
허니버터칩.
아, <laughs> 지하 졌다. 이렇게 하는 거야, 뭔지 알겠지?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광.
알지? 아니지, 시작하면 해야지. 자, 눈치 게임. 이제는, 어, 가족 이름 대기. 가족 이름 대기야. 시작.
수지야.
신재인.
<laughs> 누나, 둘 다 걸렸어.
신재인.
둘 다 걸렸잖아. 동시에 말하면 안 된다니까?
똑같이 얘기하면.
어? 일로와, 한 대씩 맞아.
다시. 아, 다시, 다시.
한 대씩 맞아야지. 다시? 그러면은, 어, 뭐하지? 리조트 이름 대기.
오.
리조트 이름 대기. 너 리조트 많이 가봤잖아.
캐스터 리조트.
아까 그 이름 대기.
캐스터.
시, 시, 시작.
캐스터 리조트.
리서.
리썸 리점.
이걸 내려. 빨리.
시작.
빡상박.
빵빠레.
비비비. 엄마 또 틀렸다. 야, 엄마 틀렸어.
내가.
엄마 게임에 너무 무성의하게 참여해, 지금.
아쉬워.
어?
이렇게 돌려 돌려. 조심하고. 불에 안 되게.
누나도 끈적한 거 먹으면 안 돼? 누나도 끈적한 거 먹으면 안 돼?
누나는 괜찮아.
나 이거 좀 끈.
알았어.
야, 그 통째로 먹었어? 아직 대, 그 통째로 먹는 건 안 된대.
왜 이거 통째, 통째로 먹어?
그래?
왜?
왜?
자,
떼서 한번. 우와. 음!
어때?
음. 나요?
아니, 이제 시작하면 하는 거지, 눈치 게임이니까. 빨리 신호를 내려. 엄마 게임에 너무 무성의하게 참여해, 지금. 그럼 재아.
나?
어. 들어보면.
수현이 최근에 황소 수학 테스트 받았는데 떨어졌나 봐.
어떤 그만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브레인 황소는 재밌었나 봐.
넌 다닐 생각 없어?
응.
왜?
집이 좋아?
넌 김경민이 괜찮아? 흘리지 말고.
재한이만 계속 봐.
어? <laughs> 진짜. 너 이런 걸로 동생하고 비교하고 이러냐?
근데?
내 핸드폰 저기 올려놨었는데.
어디?
여기.
어디?
여기 엄마.
맛있지, 재인아, 죽.
야, 네이처 스파 가자, 네이처 스파. 가까운 집.
동막골. 동막골 싫어?
우리 집 앞에 네이처 스파.
근데 내가 할 게 없잖아.
뭐가 할게?
응. 내가 할 게 없잖아.
뭐가 할게?
뭐 할 게 없잖아.
그냥 좀 거기서 쉬다가 오는 거지. 그냥 뭐, 그냥 목욕, 목욕만 해도 되고.
몇 분?
찜질방 안 하고.
구경만 하자.
야, 진짜, 어, 누나는 다 먹었어.
음.
누나 지금 다 먹고 먹는 거야.
약간 이렇게 들기름에 써서. 오, 맛있겠다. 생선.
왜 뒤로 가? 야!